일. 어릴 때부터 소년 시절까지 나는 꿈을 꾸고 있는 것인가? 나는 참으로 살아있는 것인가? 나는 누구이며 죽음은 무엇인가? 죽음으로써 나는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인가? 내가 구도의 길에 들어선 지도 어언 이십팔 년째, 천구백육십구 년 크리스마스 날부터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말까지. 오쇼는 옛날 선승들의 강해 때 그들은 대부분 삼십 년 이상 모든 촌각을 아껴 구도에 전념했다고 했는데 삼십 년 가까이 구도한답시고 나는 무엇을 얻었을까? 생각해보니 빈손일세. 내가 태어난 구장리는 동남북이 큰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깊은 산중이었고 서쪽만이 터져 있는 모악산 산자락에 있는 사십 호 정도의 작은 마을이다. 내가 이 세상을 의식한 것은 한 살인지 두 살인지 갓난아기 때인지 모르지만 화사한 봄날 아침 앞산 안산을 바라보고 있던 추억이 선명하다. 그 추억은 너무나 황홀하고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할 길이 없는 그 환희, 도취, 지복의 낙원 그 순란한 햇볕은 지금껏 내 추억에 생생하다. 어린 시절의 추억 중 잊을 수 없는 것은 혼자 있으면 들려오는 평화의 소리, 옴소리였다. 옴소리는 누구나 들을 수 있는 것으로 알았는데 나이를 먹은 후 사람들에게 알아보니 어릴 때 옴소리를 들은 사람이 별로 없는 것을 보고 나는 나의 행운을 기이하게 생각했다. 지금은 그것이 옴소리이고 cosmic sound, 우주소리임을 알았으나 그 당시에는 이 평화와 정적의 소리에 참으로 심취했었다. 나는 이 소리가 좋아서 사람을 피하여 골방에서 또는 집더미 속에서 혹은 모시 둥지 속에서 이 연락의 소리에 깊이 심취해 있었다. 모시 둥지란 무엇인가 하면 구장리에서 제일 큰 집 천주교 회장님이 나의 할아버지이고 할아버지 이름은 김정엽, 호는 김원서였다. 할아버지는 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에 김제로 이사시켰고 그곳에서 천주교 전교회장으로서 김제 천주교의 실질적인 창시자이고 돌아가신 후 성인 대접을 받은 분이다. 나는 그분의 장손자인 셈이다. 내 위에 형이 있었으나 병으로 요절하여 내가 맏이가 된 것이다. 구장리에서 제일 부자이고 모시 농사도 제일 많이 하니까 마루나 방에 모시 둥지가 쌓여 있었다. 그 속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그 정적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는 했다. 그러면 온 동네가 사람 찾는 소리로 난리가 난다. 내 이름이 금구, 천주교 본명이니까 금구야. 금구야. 산속에 메아리는 산울림까지 합쳐져서 온 동네가 금구야. 금구야. 내 이름으로 꽉 찼다.
어머니의 지친 목소리, 머슴들이 너댓 명 되었으니까 머슴들의 다양한 외침소리. 저녁때가 되어 배가 출출해지면 부시시 일어나서 슬그머니 나타나면 아이고 얘가 여기 있네. 기쁨의 함성이 또 한 번 구장리를 울린다. 사람들은 나를 신동이라고 소문을 냈다. 다섯 살이 되기 전에 서당에서 천자추구, 동몽선습 등 한문 교과서를 다 떼고 뗄 때마다 선생과 학우들에게 관례대로 크게 한 턱씩 냈으니까 선생은 구장리 중앙에 제일 큰 집, 큰 마루에서 큰 상을 점잖게 받는 것이 좋았는지 다른 애들보다 나의 공부에 온 힘을 기울인 것 같았다. 그래서 진도가 빨랐는지 모르겠다. 다섯 살 되던 해 이른 봄. 우리 구장리가 시끌시끌해졌다. 천주교 수를 본당, 이 신부님이 공소인 우리 집에 오셔서 사흘간 계시는 날이니까 천주님의 대리인인 신부님 숙소의 도배, 청소, 화장실의 신설 등을 위해 모든 동네 교인들은 새 옷 입고 줄줄이 우리 집으로 모였다. 이 구장리에 우리 집이 토착한 것이 상할아버지 때인데 천주교 박해를 피하여 경상도에서 충청도 예산으로, 예산에서 전남 해남으로, 해남에서 다시금 위험해지니까 산골 중에 산골짝 호랑이 나온다는 구장리로 온 것이다. 우리 집의 자랑은 나라님이 족보를 싸라고 홍포를 내린 양반집이라는 것이었다. 그 홍포가 갈기갈기 찢겨져도 그 홍포로 싸고 그 위에 삼배포로 다시 싸서 보관하고 있었다. 얼마나 그 족보를 소중히 다루었는가 하면 천주교 박해 시절 다른 것은 다 내버리고 족보 하나만 짊어지고 경산, 충청, 전라 삼도를 도망다녔다니 그 족보가 생명보다 소중했나 보다. 나는 커서 장손자로서 불효막심하게도 족보는 상자 속에 집어넣고 창고에다 집어내버렸다. 가끔 양반들이 이웃 마을에서 찾아와 젓가락으로 책장을 넘기며 족보를 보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다. 나는 이 구장리가 너무나 아름답고 좋아서 지금껏 무지개빛 추억으로 남아있다. 내가 오 학년 때에 할아버지가 김제 천주교회를 창립해서 우리 집이 이사가기까지 이 구장리 산천은 나의 환희와 추억의 놀이터였다. 구장리에서 장군재 한 고개 넘으면 수룰이고 수룰에서 한 고개 넘으면 금산사니까 모악산 동남쪽을 반원으로 구장리 수룰, 금산사가 둘러싸고 있는 형국이다. 수룰로 넘어가는 장군재 위에 서면 앞으로는 김만경 평야가 가릴 것 없이 쫙 펼쳐져 있고 뒤로는 지리산, 덕유산, 마이산 등등 천봉만악이 각양각색으로 폼을 잡고 위용을 뽐내며 서 있는 것을 보면 아홉 장수가 난다는 명당 자리답고 참으로 장관이라기보다 엄숙하기까지 하다.
나도 다섯 살이니까 첫 영성체를 해야 한다고 하여 몸을 씻고 예수님 전에 양칫물이 먼저 넘어갈까봐 극히 조심하고 꼭두새벽 미사에 참여했는데 촛불들이 너울거리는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이 신부가 둥글고 흰 밀가루 떡으로 만든 흰 성체를 손에 높이 들고 라틴어로 소리 높이 외치는 것을 신호로 양쪽에서 두 사람이 흰 백포를 잡고 서면 무릎 꿇고 일렬로 늘어서고 그렇게 몇 번인가 교대된 후 드디어 내 차례가 되어 신부님 손에서 내 혀 위로 성체가 놓여지고 나는 그 성체가 밀가루 반죽으로 만든 것인 줄 알았는데 성체가 내 혀 위에 놓여지자마자 분명한 예수님 몸이 입속에서 녹아 들어왔었다. 그 갈비뼈가 선명하게 녹아 들어오는 것을 보았고 나는 너무나 놀랍고 제정신이 아니어서 엉겁결에 녹네 소리쳤다. 큰 소리로 소리쳤으니까 넓은 방 안은 순간 정전된 것처럼 딱 침묵이 흘렀다. 그 환영은 즉시 사라지고 나는 사람들의 놀란 틈을 헤집고 뒤쪽으로 도망하다시피 했다. 그 환영은 너무나도 큰 충격을 주었다. 지금껏 너무나 생생한 기억으로 남아 잊을 수가 없다. 또 하나의 잊을 수 없는 추억은 최민순 시인 신부가 본당 신부로 왔을 때의 일이다. 최 신부님은 시인 신부답게 다정다감하였다. 호랑이가 나올 것 같은 구장리 산야를 두려움 없이 휘젓고 다니는 나를 보고
너는 무섭지도 않니?
아니요, 전혀 무섭지 않아요. 내가 십자성호를 이마와 가슴에 긋고 나서 이렇게 성호를 긋고 나면 전혀 무섭지 않아요.
최 신부는 그 뒤에 서울 카톨릭 잡지에 어린 신앙이라고 내 이야기를 썼다고 하는데 그것은 어른들에게서 들은 이야기이다. 다음은 내가 일 학년 때 오 학년이었던 한동주가 맹장염으로 죽었을 때의 이야기이다. 나는 이른 아침에 마을의 좁은 길을 걷고 있었는데 마침 동주가 앞서고 예수가 뒤에 서서 옆도 보지 않고 무어라고 주고받는 기도를 하면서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그 시각에 동주가 죽었다는 소식을 나중에 마을 사람들에게서 들었다. 이러한 어린 시절의 추억은 무엇인가 믿으면 완전히 믿는 내 성격의 탓이었을 것이다. 완전히 믿으면 무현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 이 세상 일체가 꿈이니 전체적으로 믿으면 믿는 내용이 형상화되는 것, 그것을 흔히 기적으로 아는 것이다. 아침에 밥을 먹고 교복을 입고 신을 신고 학교에 가려고 나서는데 낯선 국민복 입은 사십 대 장년 두 사람이 자전거를 끌고 우리 집에 들어서서 마루에 앉아있는 어머니에겐
우리는 김제경찰서에서 나온 형사들이오. 조사할 일이 있으니 경찰서까지 같이 가야겠소.
방 안에서 어머니와 대화하고 있는 형사들을 바라보고 있는 나를 제치고 그들은 방 안으로 올라와 내 책상 위에 책들을 방바닥에 흐트려 놓고 일일이 조사했다. 집안을 뒤져 한가마니나 되는 책을 압수했고 그것을 가만히 푸대에 담았다. 그 속에는 그들이 예배하는 천조 대신 신부도 포함되어 있었고 그 신부 뒤편에 내가 붓으로 써놓은 김유신, 이순신, 안중근의 이름이 적혀있는 신부였다. 나는 그들을 따라서 김제경찰서 고등계로 가보니 이미 동료인 이상훈이 먼저 잡혀와 조사를 받고 있었다. 그런데 유치장에는 동료인 장희규 군이 먼저 수감되었고 그가 동료들을 불어서 일당 아홉 명이 잡혀온 것임을 알았다. 나는 칠 호 감방에 들어갔고 거기에서 부안의 호중기, 금구의 김해룡과 같이 있게 되었다. 태평양 전쟁 말기에 유치장은 극도의 공포와 지옥과도 같은 참혹한 곳이었다. 그곳 판자벽은 빈틈없이 빈대를 죽인 피로 그림이 그려져 있고 하룻밤 자고 나니 옷 실밥을 따라 이가 줄대고 있었다. 밥은 겉보리밥 한 주먹, 반찬은 소금투성이 닭구앙 한 조각이 전부였다. 이렇게 해서 유치장 생활이 시작되었는데 나는 이 지옥 같은 유치장 생활을 견딜 수가 없어서 죽어버리기로 작정하고 이월달 추운 감방에 의식적으로 나를 노출시켜 불덩이 같이 아픈 몸이 되었다. 신풍병원 의사가 달려와 무슨 약인지 주는 약을 먹고 땀을 저녁 내내 쏟고 나아버렸다. 아마 해열제인가 보다. 그때부터 죽는 것을 단념하고 앞 판자 벽에 찍혀있는 옹이 구멍을 보기 시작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옹이 구멍만 보았다. 그러자 점점 마음이 가라앉고 모든 두려움과 죽음의 공포와 배고픔과 나 자신의 운명을 걱정 않게 되었다. 오직 옹이 구멍, 검은 점뿐이었다. 세상만사 다 잊고 온종일 옹이 구멍만 쳐다보았다. 시일이 지남에 따라 옹이 구멍을 보는 눈이 내 두 눈 뒤에 한 눈으로 통일되고 그 한 눈이 점점 깊은 곳으로 들어가 마지막에는 앞쪽 목의 돌기뼈의 정반대쪽 목 뒤에 정착했다. 그곳에 옹이 구멍과 같은 점, 검은 점을 상념으로 그리게 되었고 일체의 사념, 느낌 등이 한 점이 된 것이다. 시간과 공간이 한 점이 되고 나무나 바위, 산, 사람 등등의 우주 전체가 한 점이 되어 결국 그 점 자체도 공, 무가 된다. 나의 일생 중 가장 괴롭고 참혹한 죽음의 지옥이 안정, 지복, 평화의 낙원이 되었다. 그 점은 힘의 근원이 되고 죽고 살고가 없는 초월의 원천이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와 종석 형님이 나를 면회온 며칠 후 나의 참혹한 몰골에 놀랐는지 유치장 식사를 주관하는 식당집을 구워 삶아 도시락 한 개를 넣어주었다.
그것은 전시에는 구하기 힘든 돼지고기가 도시락에 가득 들어있었다. 배고픈 참에 동료인 김혜룡과 호중기와 함께 나누어 먹었다. 말라붙은 창자에 돼지고기를 잔뜩 먹으니까 좋을 리가 없었다. 꽉 체하여 죽게 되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집에서는 내가 아프다는 전가를 밥집을 통해서 알고 한의사인 허 의원을 통해서 몸이 약한 사람을 보하는 대보탕을 달여서 들여왔는데 체안되는 체를 내려야지 거꾸로 보를 하는 약을 썼으니 병은 더 심해지고 오늘 밤을 못 넘긴다고 모두 수군거렸다. 병원 의사가 왔다 가고 나는 가슴이 답답하여 토하려고 했으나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더 숨이 막혀 쓰러졌다. 사람들은 임종한다고 모두 일어서고 나는 성당의 가르침대로 성모나 예수가 임종시에는 데리러 온다고 해서 주위를 둘러보았으나 아무도 보이지 않았는데 난데없이 이놈들 나도 죽여라 소리소리 지르며 유치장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그들은 외사촌형인 종석형과 어머니 고모들이었다. 아마 경찰서에서 죽기 전에 찾아가라는 연락을 받고 왔는가 보다. 나는 그때 이미 유치장에서 복도로 옮겨졌고 죽는다고 해서 시멘트 바닥 위에 뉘어져 가마니로 덮여 있었다. 그때 어머니가 가마니를 벗겼다. 나는
아직 안 죽었어.
하고 살아있음을 알렸다. 종석형이 나를 덮쳐엎고 경찰서 문을 나왔고 서로 상의한 끝에 집으로 가지 않고 신풍병원에 입원했다. 병원에 입원한 후 며칠간은 전혀 밥을 못 먹었다. 까만 숯덩이 같은 변을 한 덩이 누고 나서야 밥을 한 숟가락씩 먹게 되었다. 나는 유치장에서 얻은 지복의 점 쳐다보기를 다시 시작했는데 형사, 순경들이 가끔 와서 나의 동태를 감시하므로 할머니가 문 입구에서 손으로 신호하면 나는 점 쳐다보기를 중단하고 요 위에 누워서 죽는 시늉을 했다. 이상한 것은 목 뒤에 아문자리에서 우주대의 힘이 생기는 것이었다. 그 충만한 힘은 항상 지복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어느 날 나는 점을 쳐다보며 그 점을 목 뒤에 각인시키는 수행을 하던 중에 큰 변화를 얻게 되었다. 나의 인위적인 점 쳐다보기의 노력이 떨어지고 자동적으로 근원적인 무한대한 점 쳐다보기에 새 장이 열렸다. 우주는 점이고 점은 우주가 되었다. 사람의 얼굴에 찍힌 음영으로 형성된 한 개의 점을 영원히 본다면 사람은 없어지고 점뿐일 것이다. 바위도 마찬가지이다. 구장리 입구에 있는 대금산 쉰질 바위의 거대한 자태도 그 바위의 음영으로 형성된 한 점을 영원히 본다면 쉰질 바위는 없어지고 하나의 점밖에 없게 되는 것이리라. 인간의 사념도 아이고 죽겠다 하는 단어가 연결되어 하나의 숙어가 되면 하나의 사념이 형성된다. 즉 뜻이 되고 의미가 된다. 숙어를 풀어서 글자 하나하나를 분리시킨다면 아무 의미도 없는 점들의 나열이다. 즉 점이다.
내 운명이 형무소에 가게 되고 재판을 받아 총사령에 처해진다면 탕 하는 총소리가 하나의 점이고 탁 쓰러지는 둔탁한 소리가 하나의 점이고 이제 죽었어 하는 총살 집행자들의 말소리를 나누어서 관조한다면 모두가 하나의 점에 불과한 것이니 내가 죽은 것을 보고 부모 형제의 아이고 아이고 호곡 소리를 나누면 아무 뜻도 없는 점이고 내 몸이 썩어서 백골이 되어 뼈에 생긴 점을 영원히 본다면 죽음은 없고 점뿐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점은 영원한 침묵이고 공이고 무일세. 그것은 진리이며 최후의 해답이었다. 당시 나는 천주교 신자로서 불교나 부처의 공, 무의 가르침을 전혀 몰랐었다. 판자벽에 찍힌 점을 보고 영원히 본다는 자세로 점을 관조한 결과 우주의 진리는 공이고 무이고 한 개의 점이라는 것을 터득한 것이다. 그러나 구도의 오랜 세월이 흐른 후 검은 점은 개아의 에고가 남아있고 흰 점은 무아의 대도의 표현임을 알게 되었다. 그때부터 나는 불교에서 말하는 백호, 오쇼가 말하는 백단, 요가 경전에서 파탄잘리가 말하는 백은의 빛에 쌓여있는 지혜의 관이란 표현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게 되었다. 오쇼의 표현이 가장 옳은 표현 같았다.
검은 점은 그대의 에고이고 하얀 점은 그대의 존재이다.
사실은 원천적으로 모든 색깔은 흰색이다. 원천적으로는 흰색인데 마음의 스펙트럼을 지나면서 일곱 개의 색깔로 나누어지는 것이다. 그나저나 나는 요가의 요자도 모르고 불교의 선, 오쇼 등등 아무것도 모르면서 구도의 깊은 데까지 들어가게 되었다. 나중에 누구나 흰 점을 자기의 영안에 찍고 모든 시간을 거기에 집중하면 삼 개월 내에 큰 변신이 오는 것을 알았다. 내가 전생에서 수도인이었는지 그것은 모르겠다. 나의 체험에 의하면 목 뒤에 오중추는 힘의 원천 같았다. 무한 정력이 솟아나고 성욕이나 양기도 평생 처음 느낄 정도로 절윤해지고 또한 그러면서도 성욕을 억제하는 힘도 완벽했었다. 마음은 사념이 떨어지고 몸은 에너지로 충만했다. 하루는 선반 위에 안치되어 있는 성모 마리아 상에게 내가 내려오시오 하면 틀림없이 내려올 것이라는 확신이 섰었다. 찾아오는 집안 식구 형님들에게 일본이 곧 망하고 조선이 독립된다 는 이야기를 했는데 일점도 의욕이 없는 자신감에서 이야기를 한 것이다. 무슨 예언자 같은 확실한 신념의 토로였다. 당시 나는 일본 소설 두 개의 도시라고 기억되는데 내용은 로마 교황이 연애하고 사생활을 갖고 하는 것이다. 나처럼 유치장 팔 호 감방에 있다가 아파서 병원 옆방에 나와 있는 장지환 군에게 신이 나서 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두꺼운 책을 한자도 빼지 않고 이야기하는 나의 완전한 기억력에 나 스스로도 놀랐다. 언제부턴가 제오중추의 집중이 하루 종일 계속되고 밤에도 계속 집중된 채로 잠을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몇 시간 잔 사람보다 더 피로감이 없었다.
분명히 깨어 있었는데 잠을 자지 않고 점을 보고 있었는데 남들은 나를 깊이 자는 것처럼 본 모양이다. 꿈 하나 없이 깨어 있으면서 잠을 자는 요가 행자의 능력을 나는 나중에 헛말이 아님을 그때 터득했다. 그 환희, 그 지복의 병원 생활은 팔일오 해방으로 문을 닫게 되었고 나를 포함해서 여덟 명의 항일 학생들은 당신들이 선각자였습니다. 라는 불파 한국 이름이 김우영이라는 고등계 형사가 깊이 머리 숙이는 사죄의 말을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동료 이상훈 군은 유치장에서 옥사했으니 팔일오를 못 받고 우리는 자유의 몸이 되었다.